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전한 코인 투자를 도와드리고 있는 여러분들 코인 매니저 코매니저 돌아왔습니다. 자, 현재 시간 오전 네 시 사십사 분 이렇게 지나가고 있고요. 비트가 생각보다 많이 안 좋죠. 제가 예상했던 부분 그대로입니다. 아, 얘는 내려간다 분명히 말씀드렸고, 알트들 그나마 좀 버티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만 우리가 매매하면 된다 다 언급했어요. 그래서 믿고 따라오시면 돼요. 여러분들 의심하지 마라. 제 종목들 여러분들 절대적으로 배신하지 않으니까 그대로만 따라오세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오늘도 좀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건데, 자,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잘 들으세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기준선 하나 딱 만들어 드립니다. 기준선 돌파 시 매수, 이탈 손절, 재돌파 재매수, 이 매매 원칙만 딱 지켜주시면은 우리 채널 안에서 떼돈 벌어가요. 그리고 가끔 가다가 제가 여러분들에게 종가 따라다니세요 이렇게 언급을 하면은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오전 아홉 시 기준으로 새로운 캔들이 하나 만들어져요. 그러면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캔들 더 이상 가격 변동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때 이제 여러분들 스스로가 이 캔들을 종가에다가 선 만들고 종가 위에서만 매매, 이탈 손절, 재돌파 재매수, 이것만 딱 지켜주시면 완벽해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처음 오신 분들 구독 버튼, 영상에 좋아요 필수적으로 가져가시고, 댓글에는 여러분들 돈 많이 벌어갈 수 있는 마법의 주문 돈이라고 지속적으로 참여를 해주셔야 제가 여러분들 우리 채널 안에서 부자 만들어 드릴 수 있다. 한 번씩 꼭 참여 부탁드리겠고, 자, 오늘 볼 종목은 몇 개 없어요. 버티고 있는 종목들. 그래서 원래 커넥트 제가 잡아드렸잖아요. 기준선 돌파 시 매수 우리 한탕 했죠. 이탈하면은 재돌파하는 시점에서 재매수가 가능하겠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건데, 기준선 위에서 가격을 유지해 준다라고 한다면 얘는 여기서부터 한 파동 더 나와요. 우리가 좋아하는 M파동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바닥에서 끌어올리는 위치에 있고 거래량 유입되고 있고, 검은색 선 오이평과 빨간색 이십이 평 골든크로스 발생했고 그 위에서 가격 유지를 보여준다. 얘는 여기서부터 한 파동 더 나온다. 그래서 얘는 종가 따라다니시면 됩니다. 단기 저항이자 목표는요, 밑에 있는 선들 깔끔하게 지워버리도록 하겠고, 일단 이전 최고 종가 이백사십사 원에서 단기적으로 한 번 더 저항 걸려 있고요. 오늘 고가 저항 맞고 빠졌으니까 이백오십사 원, 그리고 최근에 가격 올려놨던 자리 이백육십이 원짜리까지 일단 구간 열려 있고, 추가적으로 상승이 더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육십이 평 위에서부터 아래로 빠지고 있기 때문에 이백육십육 원 여기까지 바라보시면 돼요. 여기 치고 올라가면은 힘있게 뻗어가요. 이백구십오 원짜리까지 구간 열려있고, 여기도 치고 올라간다. 가격 받치던 자리 삼백삼십팔 원짜리까지도 구간 열려있다. 그래서 현재 시장에서는 뭐 당장에 크게 힘있게 뻗어갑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위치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보시잖아요. 어, 보이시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단타의 입장으로 들어가야 되는 게 맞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가 대비해서 일단 일 차적인 저항 위치까지는 사 퍼센트 구간 열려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오늘 고가 팔 퍼센트예요. 요 정도면은 이렇게 힘든 시장에서 짭짤하죠. 원래 커넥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세타퓨엘 지금 삼십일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와 주었지만은 윗꼬리 달면서 빠지고 있죠. 그래서 어제 미리 언급했어요. 이렇게 하락으로 빠지고 있는 종목들은 하나같이 여러분들 뭐만 보면서 따라다녀라. 이전의 최고 종가 자리를 넘기는 위치에서 매수 타이밍이다.
이거 하나만 봐라. 근데 제 입장에서는 이전의 최고 종가 자리는 어디예요? 어제 캔들이었어요. 이걸 볼 수 있는 사람. 그래서 얘도 종가 따라다니시면 되는 그런 위치에 있었고, 이거 놓치면은 이전 최고 종가, 여기 놓치면은 이전 최고 종가, 이런 식으로 따라다니면 된다. 지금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단 말이죠. 이해됐죠? 믿고 따라와라. 자, 그래서 세타피올 보시면은 거래량 터진 캔들 이거, 그리고 오늘 거래량 또 터졌어요. 따지고 본다면은 같은 가격 내에서 지금 거래량이 계속 유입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상승도 아닌 하락 구간에서 거래량이 유입이 되고 있다? 이거는 괴리 현상이다. 그래서 기준선을요, 이전 최고종가 여기다가 잡는 겁니다. 자, 현재가 대비해서 기준선까지는 마이너스 일 점 오사 퍼센트밖에 안 돼요. 리스크가 굉장히 타이트하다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혹시라도 이 가격 밑으로 해서 봉을 마감시킨다. 이 자리 돌파하는 시점에서 매수하면 됩니다. 삼십이 점 삼 기준선 이렇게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 단기 저항이자 목표는 일단 윗꼬리가 한번 찔러주고 내려온 위치다 보니까 이전에 최고종가 자리까지는 다시 한번 더 무난하게 상승이 가능하겠다. 삼십육 점 육 단기 저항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고가 사십 점 이, 그리고 뭐 중간에 한 번 더 저항이 걸린다 보면은 가격을 받치던 자리가 되겠죠. 요런 자리들 가격 받쳤잖아요. 삼십팔 원짜리 요렇게 보시면 돼요. 그 위에 있는 선들은 다 무시하면 되겠고, 그 흐름 보면서 다시 분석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세타피엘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저스트 볼게요. 저스트 제가 다 잡아드렸어요. 선들이 남아있잖아요. 맞죠 여러분들? 그래서 밑에 있는 선들은 다 지워버리도록 하겠고, 얘도 고가의 영역인 건 맞아요. 바닥에서부터 여기까지 끌어올렸는데 고가죠. 이런 데에서는 내가 여기서 잡을 능력이 없으면 이전 최고 종가 자리만 따라 들어가라. 여기서 놓치면은 이전의 최고 종가 자리 여기 넘어갈 때, 그럼 넘겼으면은 종가 따라다니면 되는 거예요. 심플해요, 안 심플해요? 이렇게 알려줄 수 있는 유튜버가 없어요, 세상에. 그래서 저스트는요, 종가 따라다니시면 됩니다. 한 번 더. 이해됐죠? 손절 라인은 이전 고가예요. 여기다 딱 잡고 가는 거예요. 오십육 점 육. 아니면 난 좀 더 느슨하게 보고 싶다. 어제자의 종가. 새로운 캔들이 열리면 그저께가 되겠죠. 그러면 이 캔들, 새로운 캔들 만들면은 그저께 오십육 원, 오십육 점 육 또는 오십육 원에서 손절 라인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 단기 저항이자 목표는 일단 현재로서는 오늘 고가가 오십육 점 구 나옵니다. 여기 단기 저항 걸려 있고, 한 번 더 치고 올라간다. 최고 종가 오십칠 점 칠, 그리고 꼬리가 가장 많이 겹치는 자리, 요 자리 오십팔 점 구, 여기까지 일단은 구간이 열려있는 상태다. 됐죠? 그리고 테더나 뭐 유에스디 달린 거 요런 거는 건들지 마셔라. 굉장히 느긋하게 움직이는 애들이고 달러 강세가 이어져야지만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좋은 흐름이. 그리고 유에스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앞전에 거래량 터진 이 캔들 있죠. 요 자리, 요거 상승이 연달아 나왔기 때문에 캔들의 합성으로 놓고 보는 겁니다.
저항 맞고 빠진 위치도 그렇고, 그래서 여기를 넘기는 순간 알트 다 무너져요. 그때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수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는 뭐 나중 문제라고 보고, 그 밑에 있는 종목, 자, 소폰 놓쳤네요. 소폰. 음, 소폰도 과대낙폭 이후에 가격 회복이잖아요. 똑같아요. 이전 최고 종가 자리 넘길 때. 그리고 메타디움 보시면은 얘도 똑같죠. 이전 최고 종가 자리 넘길 때. 그 밑에 있는 종목들 또한 움직임이 똑같기 때문에 똑같이 이전 최고 종가 자리 위주로만 따라다니시면 됩니다. 이해됐죠, 여러분들? 어려울 거 하나도 없어요. 저랑 같이 하면 돼요. 그래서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지만 단타로 버티셔야 돼요. 단타로. 중장기 투자 목적으로 지금 현재 위치가 바겐세일이다, 누가 뭐라고 이제 압력을 넣어도 절대적으로 중장기 투자는 안 돼요. 더군다나 스윙도 안 돼요. 단타만이 살 길이다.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 공유방으로 빠르게 들어오세요. 여기는 오전에 급등코인 한 종목 딱 잡아드려요. 심지어 여기는 에이아이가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잠깐만 보여드리면은 제가 사비를 들여서 검색기 하나 만들었어요. 추가적으로 에이아이까지 구매를 해가지고 제 매매 기법을 백 퍼센트 수준으로 학습을 시켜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잠깐만 이렇게 확대해서 보여드리면은 오전에 업비트 내에 있는 원화마켓 모든 종목들을 우리 에이아이가 차트 분석하기 시작해요. 십일 분 만에 세타퓨엘 잡아냈고 현재가 삼십 점 육 원, 왼쪽의 가격이랑 동일하고, 그리고 백 개의 조건씩 넣어놨는데 그 중에 구십사 개 조건 만족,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이 구십오 점 오 퍼센트. 요거 내용 정리해서 정보방으로 전송 완료했다. 시간 여덟 시 십일 분까지 동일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어오시면은 에이아이가 시키는 대로 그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 이 가격 밑에서 매수 진행. 그리고 매도 전략에서는 각 구간마다 가격 안내 같이 도와드리고 있어요. 나는 오전에 본업이 있어서 바쁘다, 차트 볼 시간이 없다 하시면은 매수 진행 이후에 오 퍼센트 가격 구간에 매도 걸어두시고 여러분들의 본업으로 돌아가시면 돼요. 일하고 계시다 보면은 알아서 팔려 있어요. 왜? 종목 선정부터 차트 분석까지 우리 에이아이가 다 진행했기 때문에 충분히 이 구간까지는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나는 시간적 여유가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 퍼센트에서 절반 수익 챙겨놓고 남은 비중 십 퍼센트까지 도달할 수 있는지 눈으로 체크. 도달하면은 절반 수익, 미도달 시 고점에서 수익으로 빠져나가는 거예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사람의 영역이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 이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쭉쭉쭉쭉 이렇게 끌고 나가시면 된다. 굉장히 심플하죠. 그래서 우리 초보자 여러분들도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그런 방이 되겠고, 일단 세타퓨엘이 삼십일 퍼센트까지 추가 급등 나와주면서 우리 방에 계신 분들 전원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만들어갈 수 있었다는 거 대박이죠. 오늘뿐만이 아니라 위로 올려다 보시면은 어제는 피르마체인 잡아드렸고요. 또 그 전날에도 원래 커넥트 잡아드릴 수 있었어요. 제 매매 기법을 학습한 우리 에이아이 데이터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하루 오 퍼센트는 여러분들이 무난하게 아무리 장이 힘들어도 이렇게 수익 만들어갈 수 있다 보시면 되고, 삼십 일 동안 우리 에이아이랑 같이 매매하신다면 한 달 누적 수익률 최소 백오십 퍼센트. 요즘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 십만 원만 들고 오셔도 한 달 뒤에 이십오만 원, 나는 백만 원 투자하는데요 이백오십만 원, 나는 천만 원 운용합니다. 이천오백이에요. 빨리 들어와야겠죠. 그래서 우리 정보방은 어떻게 입장하냐?
지금 보고 계신 영상 하단으로 내려오시면은 고정 댓글에 코인 매니저 무료 서포트 받기 링크가 걸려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구글 양식 하나가 나와요. 여기서 두 번째 코인 매니저 에이아이 오전 단타 종목 추천받기 오에서 이십 퍼센트 체크해 주시고 밑으로 내려와서 입장 링크 받아보실 여러분들 핸드폰 번호 공일공 땡땡땡땡에 땡땡땡땡 입력해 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자동 링크 하나가 발송이 됩니다. 그 링크 타고 입장해서 매일 아침마다 우리 에이아이랑 같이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되고요. 나는 업비트보다 이제 빗썸에서 주로 매매를 합니다 라고 하신다면은 네 번째 같이 체크해 주시고 코드 번호 십칠이라고 입력하고 제출 눌러주시면은 업비트 정보방, 빗썸 정보방 링크가 각각 이렇게 따로 발송이 돼요. 그래서 빗썸도 잠깐만 이렇게 보여드리면요, 이거예요. 자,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에프아이티에프아이 스텝앱이죠. 십구 일 이렇게 놓고 본다면은 시간 보이시죠 여러분들? 오후 열한 시 십오 분. 제가 열한 시에 검색기 돌렸어요. 그렇게 해서 십오 분 만에 스텝앱 잡아냈고 현재가 영 점 구일삼이 왼쪽의 가격이랑 동일하고 시간 이십삼 시 십오 분 이하 내용은 똑같다. 생략할게요. 그래서 오전과 오후로 해가지고 제가 종목 추천 업비트랑 빗썸에서 이렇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빨리 입장해가지고 여러분들 그동안에 코인 시장에서 잃으셨던 돈 우리 채널 안에서 하나같이 원금 회복하셨으면 좋겠고요. 스텝앱 움직임 좋죠. 열두 시 땡 하자마자 거의 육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 나왔다. 대박이죠. 그래서 힘든 시장일수록 여러분들 같이 해야 됩니다. 그리고 가끔가다 이거 얼마입니까? 입장료가 내야 됩니까? 이렇게 질문 주시는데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알트거래소 우리 채널 애초의 목적 자체가 여러분들 설명해 보시면은 나와 있어요. 대한민국 국민들 부자 만들기 채널입니다. 괜히 막 다른 데 가서 엉뚱한 종목 잡고 손실 보지 마시고요. 같이 해요. 아시겠죠? 그래서 채널에 구독 버튼 아직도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 영상에 좋아요, 이걸 여러분들이 참여해 주셔야 대한민국 국민들이 우리 채널 보면서 같이 부자 될 수 있어요. 세력들 한번 이겨보자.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 딱 진행하도록 하겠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